부모님의 관계가 나쁜데 행복한 아이를 저는 단 한 명도 보지 못했습니다. 네. 차라리 이런 경우는 있어요. 부모님이 사이가 나빠. 근데 차라리 이혼하셨어요. 이혼하시고 지금 친구처럼 잘 만나요. 오히려 건강하게 자라는 아이들. 예, 오히려 행복한 아이들 많이 봤습니다. 근데 같은 집에 살면서 부모님이 잘 말 안 해. 사이가 나빠. 아이들의 불행은 굉장히 그 지수가 높았어요. 엄마 아빠는 그다지 사이 나쁘다고 생각지 않는데 아이들은 거기서 너무 큰 슬픔을 느끼는 아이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남녀의 대화에 대해서 우리가 오늘 좀 공부를 잠깐 하고 마무리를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 남편은 진짜 바위 보고 얘기하는 게 나아요. 대화가 안 돼, 대화가 안 돼. 애들도 진짜 아빠랑 대화하는 거 힘들어해요. 이렇게 말하는 분들도 있고요. 우리 와이프는 너무 잔소리가 심해요. 그래서 정말 대화하기가 너무 힘들어요. 이런 분들도 계십니다. 그런데요, 우리가 대화법 좀 배워볼게요. 예. 감정이 통해야 의사소통이 됩니다. 자꾸 대화가 어긋나고 싸움이 일어나고 말문 닫고 이런다면 사실 감정이 상한 거예요. 감정이 상해서 해결이 안 됐기 때문에 좋은 말이 안 나오고 대화하기 싫은 거죠. 그래서 우리가 감정을 해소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말하는 기술, 대화법은 가족끼리 더 배워야 합니다. 예, 여기 한 분이 쓰셨어요. 저희 애 아빠가 싸우면 나가버리는데 그게 정말 미웠거든요. 칭찬해줘야겠어요. 오케이. 잘하신 거예요. 예. 화났을 때 집에서 계속 소리 지르는 아빠 제일 나쁘죠. 지금 기분 전환하고 감정 변화하려고 분노 좀 털어내려고 운동화 신고 나가신 거예요. 그 장소를 떠나라. 아주 중요한 겁니다. 거실에서 우리 가족이 싸웠다. 거실에서 다 해체하세요. 각자 방에 들어가고, 예, 우리 1시간 뒤에 식탁에서 모이자. 그리고 다시 얘기하자. 아주 좋은 방법이에요. 동물의 뇌가 충분히 가라앉고 이성의 뇌가 작동하거든요. 그때 대화하면 달라지는 겁니다. 예. 책 다시 보여달라고요? 제 이름 쳐도 다 나옵니다. 예. 박상미의 고민사전. 예. <laughs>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참고로 제 책들은요, 100% 저한테 1원도 안 옵니다. 저희 소년원 출소자들, 또 우리 미혼모 가족들, 또 재소자의 자녀들, 또 성매매 이제 그만두고 새롭게 시작한 사람들, 그분들에게 다 지원금으로 쓰입니다. 그래서 예, 봉사하는 의미도 있습니다. 좋습니다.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 알아야 될 아주 짧은 팁들 몇 개만 제가 알려드릴 건데요. 지금 알려드릴 건요. 남자와 여자의 차이점에 대해서 알려드릴 거예요. 이 방송 보시는 아빠들은 내 아내를 이해하실 수 있게 될 거고요. 이 방송 듣는 아내분들은 내 남편이 왜 그렇게 말했는지 이해하게 될 겁니다. 진짜 잘 들으세요.
남자와 여자의 차이점이에요. 남자부터 알려드릴게요. 우리 남편만 그런 게 아니라 남자가 원래 이래요. 이해하셔야 돼요. 남자의 대화. 핵심만 짧게 말하는 것이 좋은 대화라고 생각해요. 사석보다는 공석에서 말을 잘하고 많이 하고 싶어해요. 그래서 집에서 말 많이 안 해요. 일할 때도 일상에서도 정확한 사실과 풍부한 정보를 나누는 대화를 하고 싶어해요. 그래서 막 공감하는 대화 이런 걸 잘 못하는 거예요, 남자들이. 문제가 생겨서 괴롭다면 빨리 해결책부터 찾아야 한다고 생각해요. 해결책을 제시하는 능력을 보여주고 싶은 거죠. 그래서 공감이 1단계인데 공감을 안 하고 해결책만 막 찾으려고 하니까 아내들 입장에선 너무 섭섭한 겁니다. 예, 공감의 1단계를 남자들이 못해요. 해결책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거죠. 그럼 예를 들어 이런 거예요. 여보, 여보, 나 코로나 오고 삼시세끼 애들 집에서 밥 챙겨주고 당신 재택근무 챙겨주고 남은 거 내가 자꾸 먹다 보니까 8kg 쪘어. 이거 어떡해. 그럼 아내한테 뭐라고 말해야 돼요? 아이고, 괜찮아. 8kg 쪘어도 하나도 안 보기 싫어. 건강 나쁠까 걱정되지. 내일부터 나랑 만보 걷기 할까? 아유, 보기에는 그렇게 안 보여. 근데 8kg나 쪘어? 이런 걸 여자들이 원하는 거예요. 근데 남자의 뇌는 어떻다고요? 해결책 빨리 찾아줘야 돼. 이렇게 돌아가기 때문에 당장 헬스 끊어. 이렇게 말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아내들은 고마워. 해결책 제시해줬어. 이렇게 생각될까요? 야, 내 카드 줄게. 가서 헬스 끊어. 와, 이 남자 진짜 내가 뚱뚱하다고 생각하네. 내가 뚱뚱하다고 생각하고 당장 헬스 아, 짜증나. 안 해, 안 해. 이런 마음이 드는 거예요. 근데 남자의 뇌가 이렇다는 걸 우리가 이해하자고요. 해결책을 빨리 제시해 주는 게 그게 사랑이라고 생각해요. 그게 정말 좋은 남자라고 남자들은 생각한다는 겁니다. 내가 하고 싶은 말을 하고 질문은 되도록 하지 않는 게 좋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본인이 하고 싶은 말을 하도록 기다리는 게 예의라고 남자들은 생각합니다. 근데 여자들은 어때요? 물어봐 주길 바래요. 물어보는 게 관심이고 사랑이라고 여자들은 생각하거든요. 이게 남자와 여자의 차이입니다. 상대방이 말하는 도중이라도 사실을 확인하고 모순을 바로 잡으려고 남자들은 생각해요. 그게 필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남자들이 자꾸 말을 끊습니다. 배우자랑 얘기할 때. <laughs> 그래서 아, 남자의 뇌가 이렇구나 이해하자는 거예요. 자기 주장이 강한 게 좋다. 수다를 떠는 건 시간 낭비다. 남자의 뇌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자, 내 남편에게 해당되는 말 맞나요? 네. 홍승경님, 남편이 공감을 안 하는 게 아니라 못하는 거였네요. <laughs> 좋습니다.
그래요, 여러분. 이게 남자의 대화예요. 내 남편만 그런 게 아니라 남자의 뇌가 이렇다고 이해해 주세요. 자, 그 다음 여자의 대화입니다. 아빠들 잘 들으세요. 자, 여자의 대화. 상대가 이해하기 쉽도록 전후 맥락을 자세히 말하는 게 좋다고 생각해요. 공석에서는 필요한 말만 하고 사석에서 말을 편하게 많이 하는 게 좋다고 생각해요. 사실과 정보를 나누는 대화는 일할 때 중요하고 사석에서는 공감을 얻기 위해 대화하고 싶은 게 여자들이에요. 여자들은 뭐가 제일 중요하다고요? 공감! 사실 확인보다 해결책 제시보다 공감. 해결책을 찾기 전에 문제가 발생해서 힘든 상대의 이야기부터 들어주는 게 좋다고 여자들은 생각해요. 위로와 공감을 먼저 해주는 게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남녀가 정말 반대죠. 자기 이야기만 하는 사람은 상대에 대한 배려가 부족하다고 생각해요. 질문이 없는 건 상대에게 관심이 없다고 생각해요. 이거 반대죠. 말을 끊고 사실을 확인하고 자기 생각을 말하는 건 대화를 지배하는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이거 남녀 또 반대죠. 여자들은 말 끊는 거 제일 싫어하고 남자들은 사실 확인을 하고 싶어서 자꾸 말을 끊으려고 해요. 여자들은 경청과 공감이 먼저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개그맨들이 진짜 미인이랑 결혼하는 이유가 뭔지 아세요? 그 사람들은 어때요? 리액션이 너무 좋아요. 맞장구를 너무 잘 쳐요. 그리고 아주 재밌게 들어줘요. 깔깔 웃고 난리가 나요. 미인들이 개그맨한테 넘어갑니다. 그래서 유머 있는 남자들이 아주 능력 있고, 아주 미인들을 잘 쟁취하는 이유가 이거예요. 친밀한 관계 형성을 위해 수다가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남자들은 수다는 시간 낭비다라고 생각하는 게 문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남자와 여자가 이렇게 차이가 있다는 거. 그래서 내 남편에 대한 불만이었던 것이 남자의 뇌가 그렇구나. 내 아내가 너무 수다스럽다고 생각했는데 여자의 뇌가 그렇구나. 그래서 제일 쉬운 거 뭐예요? 여자와 대화할 때는 무조건 경청 공감. 남자와 대화할 때는 그 사람이 막 해결책 제시하려고 할 때, 아, 저 사람이 정말 나를 사랑해서 큰 도움을 주고 싶어서 경청 공감 이전에 해결책부터 빨리 헬스클럽 끊어. 이런 얘기를 하는 거구나. 이렇게 좀 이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남녀가 이렇게 다릅니다. 그래서 여러분, 자, 이거 제가 좀 다 읽어드리면 좋은데 제가 요약해서 말씀드릴게요. 자, 여러분, 우리가 이거 기억해야 됩니다. 여자들은 그래서요, 남자들한테 수수께끼를 너무 많이 내요. 공감받고 싶어서. 자, 어떤 수수께끼를 내냐면 이런 수수께끼 냅니다. 당신 내가 왜 화났는지 아직도 모르겠지. 내가 왜 섭섭한지 알겠어? 그래, 좋아. 내가 왜 섭섭한지 말해봐. 그래, 맞아. 당신 말대로 어제 별것도 아닌 걸로 싸웠어. 아무것도 아니야. 근데 내가 왜 어제 울었는지 알아, 당신?
왜 그렇게 내가 상처받았는지 이해해? 이렇게 자꾸 물어요. 이거 뭐예요? 공감받고 싶어, 공감받고 싶어, 공감해줘, 공감해줘예요. 그런데요, 남자들한테 이거 물으면 안 돼요. 이해 못해요. 그리고 이거 못 맞춰요. 못 맞춰요, 못 맞춰요. 왜 못 맞추는지 아세요? 남자들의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 때문에 그래요. 남성 호르몬. 여러분, 남성 호르몬 자체가 타인의 감정을 잘 못 읽어요. 그래서요, 여자들한테 남성 호르몬을 혀 밑에다 넣고 5분 지난 다음에 상대의 감정을 유추하게 해봤어요. 공감 능력이 확 떨어졌어요. 테스토스테론을 입에 딱 넣으니까 여성들의 공감 능력이 확 떨어졌어요. 그리고 여자들은 눈빛만 봐도 저 사람이 무슨 생각하나 이런 거 잘 알거든요. 근데 상대의 눈빛을 보고 마음을 유추하는 능력이 확 떨어졌어요. 남성들한테요, 여성 호르몬 입에 이렇게 물게 하고 상대의 감정을 유추하게 했어요. 갑자기 공감 능력이 막 생겼어요. <laughs> 여러분 여기에 굉장히 재밌는 댓글 올라왔어요. 힐러리님, 스무고개를 하면서 자꾸 물어봤대요. 그러면서도 못 맞추고 남편이 야 그냥 말해, 그냥 말하라고 이랬대요. 맞아요. 남자들한테는 그냥 말해줘야 돼요. 내가 왜 섭섭한지 알아? 내가 어제 왜 울었는지 모르잖아. 내가 어제 왜 운 것 같아. 말해봐, 말해봐. 이거 하면 안 된다. 못 맞춰요. 그냥 말해줘야 돼. 내가 어제 이래서 섭섭했던 거야. 이해돼? 내가 어제 이래서 너무 마음이 아파서 답답해서 상처받아서 눈물이 확 쏟아졌던 거야. 혹시 이해돼? 이해할 수 있겠어? 좀 더 설명해 줄까? 이렇게 얘기해야 돼요. 남편분들은요, 오늘 이거 들으신 아버지들께서는요, 꼭 기억하세요. 예, 아내가 막 이렇게 또 까먹고, 예, 수수께끼 내고 막 나를 나쁜 놈으로 몰아붙일 때 내가 이거 들려줄게 이러고 이 방송 요 부분 들려주세요. 아니면 이 책 한 권 사십시오. 관계에도 연습이 필요합니다. 남녀의 차이 읽어줄게 잘 들어. 나만 그런 게 아니라 남자들은 이런 거래. 남성 호르몬이 문제지 내 문제가 아니야 여보. 내가 남성 호르몬 팍 줄어들고 여성 호르몬 엄청 많아지면 좋겠어. 당신 정말 내가 여자가 되길 원하는 거야. 이렇게 얘기하세요. 예. 테스토스테론이 사라진 중년 남성이 된 남편 주책 바가지. 그렇죠. 내 남편에게 나와 동등한 그 공감 능력을 원하는 건 내 남편이 아줌마가 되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어떠세요? <laughs> 남성 호르몬이 급격히 줄어들면 일어나는 신체 변화 아시죠? 진정 원하십니까? 잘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laughs> 예, 좋아요. 질문 한 분이 올려주셨어요. 많이 싸우더라도 결혼이 유지되는 게 좋은가요?
결혼을 유지하는 게 좋죠, 당연히. 많이 싸우는 게 문제가 아니라 아이들 앞에서 안 싸우는 거. 두 분은 실컷 싸우세요. 예, 실컷 싸우세요. 근데 아이들 앞에서 싸우는 모습 보여주지 마세요. 그리고 싸우더라도 어떻게? 잘 화해해야죠. 싸움을 통해서 서로의 다른 점을 이해하고 맞춰가고 하는 연습 과정이 될 수 있습니다. 근데 맨날 치열하게 싸운다. 두 사람의 인격 문제도 있는 것이에요, 사실은. 예. 공감과 배려 능력이 없는 부부가 내 주장만 하면서 서로 피 터지게 싸우면서 아이들을 고통스럽게 하고 있다면 우리가 오늘부터 딱 싸우는 것도 중독이에요. 상대를 비난하고 험담하는 것도 중독입니다. 중독은 어떻게 하자고요? 오늘 이 순간 결심하고 딱 끊어야 됩니다. 서서히란 없습니다. 오늘부터 나는 남을 죽이는 말 하지 않겠다. 가족들한테 좋은 말만 하겠다. 계속 가족 안에서 배우자를 비난하고 배우자를 조롱하고 아이들한테 잔소리하고 비난하고 너 같은 딸 하나 낳아서 키워봐 너도. 다음에 너 같은 새끼 너도 꼭 키워봐. 뭐 이런 말하는 이상한 부모님들 계세요. 이 화초가 자라는 이 화분에 잘 키우려고 그랬다고 부모님은 꼭 말하시죠. 펄펄 끓는 100도씨에 뜨거운 물을 부어주는 겁니다. 그러고는 나 물 부어줬어. 물 줬는데 왜 못 자라? 라고 하는 것과 똑같은 거예요. 뜨거운 물 부어놓고. 예, 죽으라고 하는 것과 차라리 그 물을 안 부어야죠. 그쵸? 잘 키우려고 야단쳤다. 잘 키우려고 벌 세웠다. 말도 안 되는 거죠. 제 내담자 중에, 예, 엄마 아빠가 어마어마하게 이제 싸우셨어요. 예, 이 친구는 이제 20대 후반인데요. 엄마 아빠가 어마어마어마하게 싸우고 나서는 아이들한테 화풀이 했어요. 그리고 일관성이 없었어요. 어떤 날은 야단 안 쳤던 것도 엄마 아빠가 싸운 날은 야단을 맞아야 됐어요. 그래서 엄마 아빠 둘 다한테 많이 맞았어요. 이 친구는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자해를 해요. 너무 심하게. 너무너무너무 예쁜 아가씨인데 그 자해 왜 하는 줄 아세요? 자기가 조금만 실수를 할 때마다 스스로를 벌하는 거예요. 너는 벌 받아야 돼. 너는 벌 받아야 돼. 너는 혼나야 돼. 너는 혼나야 돼. 너는 혼나야 돼. 칼로. 만신창이에요. 어느 날은 칼이 없었대요. 근데 자해를 하고 싶은데 칼이 없는데 오늘 자기가 시험을 되게 못 봐서 어쩜 이렇게 시험 성적이 안 나왔나 너무 속상했대요. 전철에서 내려서 집에 오는데 누가 등산 스틱을 버려놨더래요. 그 스틱으로 계속 자기를 때리면서 왔대요. 너는 맞아야 돼. 너는 혼나야 돼. 너는 맞아야 돼.
지금은 엄마 아빠 두 분이 정말 무릎 꿇고 용서 빌고 너무나 잘하세요. 근데 이 상처가 치유가 안 되는 겁니다. 너무너무 마음이 아파요. 그래서 우리가 정말 미성숙하지요. 전부 부모님 처음 해보시잖아요. 하지만 우리의 미성숙으로 인해서 우리는 화해하고 지금 잘 지내는데 내 아이는 이미 병들어서 성인이 되고도 불행한 삶을 살 수도 있다는 거죠. 예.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 강의 들은 이 순간부터 오늘부터 결심하세요. 싸우지 말자, 가능하면. 근데 싸우게 되더라도 애들 앞에선 싸우지 말자. 예. 그리고 애들한테 화내고 짜증내지 말자. 부모의 화내고 짜증내는 방식을 아이들은 그대로 배우고요. 부모가 싸우는 방식을 보고 싸움의 방식을 배우고요. 부모가 서로 화해하는 걸 보고 화해의 기술을 배웁니다. 예. 아이한테 나는 화해의 기술을 잘 가르쳐줬나? 예. 그리고 제가 뭐 하라 그랬죠? 사랑해 이전에 미안해. 미안해. 엄마도 엄마가 처음이라 엄마가 모르게 너한테 상처 준 것들이 있었지. 미안해. 앞으로 노력할게. 안 그럴게 하지 말고. 안 그럴게 하면 그게 또 부담이 됩니다. 노력할게. 아빠도 아빠가 처음이라 잘하고 싶은데 아빠가 실수할 때도 있지. 아빠가 작년에 너 벌 세웠던 거 생각해 보니까 너 속상했을 것 같아. 미안해. 예. 이렇게 하면 됩니다. 네. 화도 못 내고 다 공감해 주는 건 할 수 있다고 해도 썩어가는 엄마의 마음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예. 나의 행복부터 챙겨야 합니다. 예. 이게요, 엄마의 마음이 썩어가고 있다면 엄마가 화 안 내고 짜증 안 내도 엄마 표정에 엄마 불행에 다 써 있어요. 엄마가 우울한 애들은 애들도 우울해요. 엄마랑 탯줄로 10달 묶여 있었고 감정소통했기 때문에. 그러면 엄마가 겉으로는 화 안 내고 짜증 안 내도 얼굴에 불행해 죽겠어, 속이 썩어가 써 있는데 애가 행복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자, 어떻게 해야 하나요? 첫 번째, 제일 쉬운 거 운동하셔야 돼요. 하루에 20분 햇볕 받으면서 운동화 신고 밖에 나가서 걸으세요. 그래야 행복 호르몬 세로토닌이 나옵니다. 그리고 취미생활 있으세요? 모든 부모님들 물었을 때 3초 만에 대답할 수 있어야 돼요. 나만의 취미생활. 요즘 무료로 배울 수 있는 게 얼마나 많은데요. 예. 그리고 구독자가 1명이면 어때? 5명이면 어때? 혼자 이렇게 유튜브 하셔도 괜찮아요. 예. 10명이 들어도 어때? 네. 내가 자식 키우면서 힘든 거, 나보다 어린 후배 엄마들을 위한 방송 하나 만드는 거예요. 수다방, 이렇게 라이브도 하시고. 예.
구독자 10명만 돼도 그건 대성공한 거예요. 내 얘기를 들어주는 10명의 사람이 있다는 거. 5명이어도 하세요. 예, 이런 걸 해보셔도 좋고, 예, 나만의 취미생활 반드시 해야 되고, 한 달에 한 번은 나에게 선물도 하고, 한 달에 한 번은 가족을 떠나서 3시간만이라도 나만의 시간을 즐기셔야 됩니다. 나의 행복을 스스로 계속 노력해서 만들지 않는 엄마의 우울한 얼굴은 아이에게 화내고 짜증내지 않아도 불행을 전염시킨다는 거 꼭 기억해 주십시오. 예. 오늘부터 우리 뭐 할 거예요? 부모 일기 쓸 거예요. 그쵸? 예. 그리고 목표 길게 잡지 마세요. 오늘 잘한 거, 오늘 후회되는 거, 내일은 이렇게 하자, 내일의 계획만 세우십시오. 1단계, 내가 행복해야 합니다. 내가 행복해야 가족들과 좋은 관계 맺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2단계, 아이에게서 안 좋은 모습이 보인다면 내가 거울이구나. 내가 저 모습을 보여줬구나. 그래서 내 행동을 좀 좋게 바꾸기 위해서 노력하자. 그리고 집에서 관계를 잘 배워야 나가서도 아이들이 사회에서 관계를 잘 맺는다. 그러면 우리 가족 관계가 싸우더라도 화해 잘하고 좋은 대화하고 엄마 아빠가 서로 존중하고 가족 관계를 잘 아이들에게 학습시켜서 아이들이 세상으로 나가서 좋은 관계 맺을 수 있도록 우리가 교육시켜주자. 영국은 2020년 9월 1일부터 인간관계가 초1부터 고3까지 정규 교과 과목이 되었습니다. 인간관계야말로 공부하고 연습해야 성장하는 능력이라는 걸 영국은 알게 된 거죠. 한국은 없습니다. 오로지 집에서 가르쳐야 됩니다. 우리가 아이들에게 좋은 관계 맺는 법, 나를 건강하게 지키고 타인과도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는 방법 익혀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정말 많은 얘기를 짧은 시간에 했는데 여기서 다 못한 얘기가 어제 세바시 강연에서 제가 했어요. 지금 링크 올려드렸습니다. 그래서 예습 못하신 분들은 복습으로 이 세바시 제 강연을 또 들으시면 가족 얘기 제가 엄청 많이 했습니다. 거기서 들으시길 바랍니다. 자, 여러분 구독하기 안 누른 분들 지금 빨리 구독하기 꾹 눌러주십시오. 제가 앞으로는 좋은 부모님들을 위한 무료 강의 또 무료 실시간 상담방을 자주 하려고 합니다. 왜요? 저는 우리 청소년들이 정말 잘 자랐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집에서 부모님들한테 좋은 영양분을 받는 아이들이 의외로 많지 않아요. 제가 소년원 가서 아이들 보살피잖아요. 요즘 코로나라 오래 못 갔어요. 저는 그 아이들 보면서 정말 피눈물이 나요. 근데 AS는 힘들더라고요. 집에서 우리가 우리 아이들 잘 키우면 정말 우리 아이들 행복하게 잘 자랄 수 있고 대한민국이 행복하게 행복한 어른이 될 수 있습니다. 내 아이의 부족한 면이 보일 때 화나고 속상하시죠. 그런데 아이한테 화내지 말고 내가 정말 이 아이의 행복한 성장을 위해서 내가 이 아이의 정말 성장에 좋은 롤모델이 되어줘야겠다 생각하고 때리고 싶을 때 안아주세요.
욕하고 싶을 때 엄마가 너한테 이런 안 좋은 영향을 줬나 봐. 미안해. 때리고 싶을 때 안아주고 욕하고 싶을 때 미안해. 사랑해. 우리가 우리의 행동과 말을 한번 바꾸어보죠. 요즘 아이들 너무 힘듭니다. 경쟁이 얼마나 심각한가요? 코로나 와서 아이들이 온라인 수업하면서 얼마나 힘들었나요? 친구 사귀긴 예전보다 더 힘듭니다. 예전엔 놀이터만 나가면 다 친구 되었지만 요새 아이들은 친구 사귀는 것도 정말 힘들어요. 우리 아이들 마음고생은 정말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너무 심합니다. 고생했어 라는 말 좀 많이 해주세요. 엄마 아빠 잘할 때보다 너네가 훨씬 힘들대. 너무 힘들지. 고생했어. 얼마나 힘들어. 내 아이한테 그렇게 좀 말해주시면, 야, 네가 뭐가 힘들어. 엄마가 야, 밥 다 해주지. 엄마 때보다 너는 진짜 호강하면서 누릴 거 다 누리는데 네가 뭐가 힘들어. 이 말 하면 안 돼. 정서적으로는 우리 때보다 훨씬 힘듭니다. 3배, 4배 힘들어요. 그래서 애들한테 고생했어. 미안해. 수고했어. 너니까 이만큼 한 거야. 엄마는 네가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해. 이렇게 한번 해줍니다. 자, 여러분. 예, 구독하기 알림 설정 하셨어요. 아주 <laughs> 잘하셨어요. 자, 여러분. 내가 행복해야 아이도 행복합니다. 자, 제가 늘 하는 겁니다. 늘 말하는 건데 이거 우리 다 하자고요. 아침에 일어나서 세수하고 아빠도 엄마도 다 합니다. 아, 예쁘다. 잘생겼다. 오늘도 행복하게 잘 살아보자. 아, 예쁘다. 잘생겼다. 밤에 세수하고 또 합니다. 더 예뻐졌다. 더 잘생겨졌다. 아, 진짜 잘하고 있어. 내가 나를 격려하고 내가 나의 행복을 지지할 때 내 아이한테도 그 말이 나오고 아이들도 행복할 겁니다. 오늘 잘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예, 이 학부모 라이브, 예, 와우, 진짜 좋네요. 예, 이렇게 많은 인원들이 우리 계속 200명 넘다가 이제 마무리되니까 조금 나가셨어요. 이렇게 열심히 참여하는 강의는 잘 없습니다. 정말 수고하셨고요. 여러분 사랑합니다. 예, 내 배우자가 오늘 같이 못 들었다면 이거 24시간 동안 열어놓고 닫을 거예요. 24시간 안에 내 배우자만 볼 수 있게. 예, 다른 사람들한테는 이 링크 보여주지 말아요. 우리만 알아야지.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좋은 하루 보내세요. 박상미였습니다. 나가기가 아쉽습니다. 오늘 당장 실천하겠습니다. 저도 감사합니다. 나가기가 아쉽지만 우리 이제 나가기로 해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좋아요. 오늘이 첫날, 오늘이 좋은 부모 첫날입니다. 예. <laughs>